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친구는 PNSO 나온 카르노타우루스인데요. 카르노타우루스는 백악기 후기 남아메리카 대륙에 서식했던 아벨리과 수각류의 일종으로 약 칠천이백, 아, 칠천이백에서 육천구백만 년 전까지 생존하였다고 합니다. 이름의 뜻은 육식 황소이고, 이러한 이름이 붙은 데에는 소, 소처럼 눈 위에 작은 뿔 같은 돌기가 나 있다는 것으로 붙여졌으며, 이 돌기는 종식별용으로 쓰였거나 이성을 유혹하는 용도로 쓰였을 거라는 가설이 존재합니다. 몸 길이는 약 칠 점 오 미터에서 팔 미터에 다다르고 몸무게는 이 톤 정도에 달하며, 카르노타우루스의 특징적인 요소는 눈 위에 달린 뿔과 짧은 팔이죠. 또한 경골이 대퇴골에 비해서 상당히 길고 가늘고 다리 근육이 매우 강력해서 시속 오십 점 오 킬로미터로 질주할 수 있었다고 하는 연구 결과도 나왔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는 공룡 중에서 오르니토미무스류 다음으로 빠른 속도라고 합니다. 턱 힘은 약해서 큰 먹이를 먹긴 힘들었지만 대신 턱이 매우 크게 벌이, 벌어지고 턱의 움직임은 알로사우루스보다도 빨랐다고 합니다. 또한 목 위, 위터, 위, 목 위터, 위턱은 충격에 강해서 알로사우루스처럼 턱을 도끼처럼 내리쳐 먹이감을 과다출혈로 죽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 따라서 주로 작고 빠른 공룡 따위를 사냥하며 살았을 것 같네요. 예전에 파포에서 나온 카르노타우루스도 리뷰해본 적이 있는데 PNSO 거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. 입 개폐도 이렇게 당연히 가능하고요. 카르노타우루스의 뭉툭한 얼굴이 잘 표현이 되어 있네요. 특징인 뿔도 이렇게 귀엽게 나있고, 이 퇴화한 듯한 이 짧은 팔, 그리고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는 이 다리, 윗모습을 보면 이렇게 줄무늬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아래 부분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네. 네, 그럼 PNSO 카르노타우루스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